근데 이제 이분들 같은 경우도 어찌 보면은 조금 이제 삼재의 건강상에는 조금 치이는 형국이 들거든요. 근데 기해생분은 어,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좀 뭐라 그럴까, 내 고집이 조금 있으셔야 돼요. 외고집이 조금 있으셔야 되고 내 고집 성향이 조금은 뚜렷하신 분들이시단 말이야. 근데 그것 때문에 내가 해를 조금 받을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해화신당입니다.
지금 이천이십사 년 시월부터 십이월까지 운세 여쭤보고 있는데 이 열두 띠 중 마지막 띠인 돼지띠 분들의 운세 여쭤보려고 합니다.
네. 네. 자, 우리 이제 돼지띠 분들도 내년에 이제 시작되는 삼재에 속해 있는 띠죠. 음, 사십 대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마흔둘의 계해생분들. 자, 계해생분들은 참 계획도 많으셨어야 되고 하고 싶은 것도 많으셨어야 되고 또 움직임수도 있으셨어야 돼요. 그래서 뭐 터전으로 옮기셨던가 아니면 내가 어, 일, 일적인 거에 변동이 분명히 있으셔야 돼요. 그래서 시월, 십일월, 십이월 달에는 내가 옮긴다, 변동이다 수가 나와요. 그래서 좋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어, 옮기셔도 돼요. 터전 이동하셔도 되고 일적인 면에서도 뭐 내가 새로운 이직이라든지 새로운 일자리를 찾는다고 하시면은 취업도 되시고 이직도 가능하십니다. 어, 근데 이제 안 좋은 게 하나가 인간의 구설이 껴요. 이분들이. 그래서 괜시리 인간 도마에 우리가 올라서서 어, 좋네 싫네 싸움수가 생기고 다툼수가 생기는 달입니다. 그래서 특히나 조심해야 되고 인간으로서의 내가 또 관재도 들어옵니다. 아, 부부지간에 이혼하는 것도 관재예요. 어찌 보면. 그래서 어, 관재 송사에 엮이는 해운년이다. 그래서 삼재에 이분들이 조금은 잘 풀고 가시는 분들 중에 한 분이 되셔야 돼요. 그래서 이분들은 관재에 엮이고 인간의 구설에 말리는 형세이기 때문에 삼재 잘 푸시고 남아있는 달도 어, 인간을 조금은 잘 융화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너무 이렇게 나만 내세우지 않으셨으면 좋겠어. 그리고 이제 오십 대 되시죠. 오십네 세 신해생의 우리 돼지띠 분들은 어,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올라가라는 해운년이었을 거예요. 승진도 되셨을 거고 원하는 대로 또 이직도 되셨을 거고 사업도 되셨을 해운년이십니다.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안 되셨다면 지금 후반기 남은 달에서도 내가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도전해보시고 만약에 시험을 준비하신다 그러면 합격의 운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준비를 하셨다면 어, 좋은 경, 결과 보실 수 있는 달이십니다. 근데 이제 이분들 같은 경우도 어찌 보면은 조금 이제 삼재의 건강상에는 조금 치이는 형국이 들거든요. 그래서 요분들도 위장, 음, 내시경 음, 체크 좀 하시고 가시는 게 좋고, 그리고 사고수, 내년에 이제 삼재가 시작되시면서 어, 다치는 사고수, 몸으로 좀 치이는 해운년이세요. 이분들 같은 경우도. 그래서 그런 것만 신경을 조금 쓰신다면 전체적인 일적인 면이라든지 승진수라든지 합격수 뭐 이런 것들 일적인 면은 굉장히 좋습니다. 육십 대 육십육 세에 우리 기해생의 분을 볼게요. 근데 기해생분은 어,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좀 뭐라 그럴까, 내 고집이 조금 있으셔야 돼요. 외고집이 조금 있으셔야 되고 내 고집 성향이 조금은 뚜렷하신 분들이시단 말이야. 근데 그것 때문에 내가 해를 조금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조금 올해 하고 내년에는 남아있는 달에, 그 다음에 이천이십오 년에는 이제 짧게 남은 내년 운기를 조금 봐드리자면 내 주장을 조금 내려놓으세요. 너무 내 주장을 내세우다 보면 주변에 사람들이 떠나가. 그래서 남의 말도 조금 들어주셔야 되는 해운년이다. 그 다음에 어, 조금 조심해야 되는 건 이제 달로 보는 거니까 부부지간에 내가 조금은 다툼수, 싸움수가 생길 수 있으니까 어, 부부지간에서도 내가 조금 양보해라. 그래야지만이 편안하시다 소리가 나오고, 이동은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앉은 자리에 계시는 게 좋아요. 자, 칠십 대 한번 봐볼게요. 어, 칠십 대는 이제 칠십팔 세 되시는 정해생 분들이시죠. 이제 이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내년에 아홉 수의 삼재를 끼고 있는데 좋지만은 않으십니다. 그래서 내 건강을 조금 많이 챙기셔야 되고, 만약에 이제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삼재의 환란이 조금 있으시거든요. 느닷없이 닥치는 불악, 그러니까 안 좋은 게 이제 생길 수 있는 해운년이시기 때문에 어, 미리 이제 제가 그러잖아요. 아홉 수의 삼재가 시작되시면 칼을 댈 만하면 미리 그냥 되세요. 되기 전에. 아홉이 되기 전에 미리 되시고 땜을 하고 넘어가세요 라는 말을 제가 가끔씩 하시는데, 드리는데, 예, 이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에 내가 지병이 있어서 뭐 골, 뭐 무릎 수술을 하시거나 뭐 허리 수술을 하시거나 어딘가에 뭔가를 수술을 하셔야 되는데 계속 못했어. 그러면 그냥 차라리 아홉이 되시기 전에 올해 이제 뭐 손 없는 날, 뭐 쉽게 말하면 동지섣달이죠. 그런 해에 그냥 칼을 대세요. 칼을 대시고 아홉 수를 미리 땜을 하시는 게 좋으세요. 그러시면 어, 건강상에 치이는 거, 병고가 조금은 줄어들 수 있는, 아, 삼재가 조금 편안하시게 넘어갈 수 있는 시기입니다. 어쨌든 간에 그래도 뭐 자식으로서는 경사에 좋은 소식은 들리지만 건강상으로 치이는 해운년이기 때문에 이분들 같은 경우는 첫째도 건강, 둘째도 건강, 셋째도 건강을 잘 챙기셨으면 좋겠어요. 칼이 들어오는 해운년이 이게 사주마다 다 틀려요. 틀리지만은 어, 내가 아파서라든지 아니면 급작스러운 사고로 인해서 또 다쳐서 내가 칼을 댈 수 있는 해운년이에요. 이분들이 몸이 아파라, 아니면 금전으로 내가 망해라, 뭐 이런 수가 들어온단 말이죠. 그리고 이제 삼재 영향에 아홉 수를 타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미리 칼을 대시고 넘어가거나 아니시면 어, 내가 어, 삼재를 조금 칼을 대신다 하더라도 삼재는 풀고 가시는 게 좋아요. 늘 말씀드리지만 금전 조금 아끼려다가 삼재 내내 삼 년 내내 어려우신 것보다는 해마다 그냥 조금씩 조금씩 내가 조금 아껴서 일 년에 한 번씩 풀어놓으시면 그만큼 또 좋은 것도 없으시니까.
근데 이제 특히나 이제 칠십아홉 되시면 이제 부모님들이 많으시잖아요, 요 나이 때는. 그래서 이제, 이제 젊으신 분들, 그리고 구독, 구독자 여러분들 보시고 부모님이 나이가 있으시고 연세가 있으시다, 근데 아홉 수시다 그러면 삼재를 조금 풀어주시고 가는 것도 또 우리가 효녀, 효자 소리를 듣는 또 길이겠죠. 돼지띠 같은 경우에도 삼재지만 나쁘지는 않으세요. 시작한 삼재지만. 근데 뭐 우리 계해생 돼지나 우리 정해생 돼지띠 분들은 그래도 삼재 영향을 굉장히 조금 많이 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다 모든 분들이 그렇지 않다라는 거 항상 <laughs> 보시고 좋은 거 좀, 음, 새겨들으시고 또 안 좋은 거는 또 개인 개인별로 또 상담 통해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